자, 교과서 99쪽 보겠습니다. 자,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과 표준 편차를 배울 건데요. 자, 이산확률 변수는 우리가 셀 수 있는 값, 유한개인 값에 관한 우리가 연구 자료이잖아요. 그러면 기대값과 표준 편차인데 이 이산확률 변수를 이제 large x라고 할까요? 그럼 그것의 기대값 그리고 그것의 표준 편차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기대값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영어로 뭐라고 해요? expectation이에요. 그래서 expectation, 잠시만요. expectation, 이것을 기대값이 영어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표현은 large EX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기대값은 알고 보면 평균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구해보면 평균이어서 평균의 기호는 뭘까요? M이에요. 평균은 영어로 뭐냐면 평균은 영어로 mean이에요. 그래서 M을 사용합니다. 참고로. 자, 그러면 이렇게 기대값은 EX, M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산확률 변수에서 이 표준 편차는 영어로 어떻게 되냐면, 영어로 이 표준 편차, 표준을 우리가 영어로 뭐라고 하죠? standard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standard라는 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영어로 STANDARD죠. 그런데 표준 편차는 standard deviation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앞 글자 S를 사용해요. 그래서 S라고 쓰기도 하는데 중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는 주로 뭘 사용하냐면 시그마라는 기호를 사용해요. 자, 그 기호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이것은 자, 시그마라고 표현하는데 시그마라고 있는데 원래는 SIGMA예요. 시그마. 이것은 원래 그리스어의 우리 알파벳이 있듯이 영어에서는 그리스어에는 알파, 베타, 감마 뭐 등등등 있죠. 그때 그 그리스어의 알파벳이 바로 시그마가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럼 이것은 그리스어로 시그마이고 영어로는 standard deviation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기호를 표현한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네덜란드의 수학자인 하이헌스라는 사람은 파스칼이라는 사람, 페르마라는 사람, 우리가 여러 번 많이 들어봤죠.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유명한 수학자들과 수학적인 내용들을 자기들이 연구한 것을 논문으로 발표하기 전에 서로 서신으로 편지로 서로 내용을 서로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공식적인 논문을 출판했는데 확률론에 관한 논문이었죠. 그래서 무엇이 나오냐면 확률론에 관한 최초의 논문이 나오는데 게임의 상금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상금에 관한 문제를 다루고 있죠. 자, 상금. 상금이 바로 결국 뭐예요? 기대값이죠. 어떻게 상금에 대해서 기대하는 그 값. 그러죠. 자, 생각 열기 볼까요? 한 장에 1,000원이 복권이 20장이 있대요. 당첨 상금과 각각의 복권의 장수는 오른쪽 표와 같대요. 각 순위별 당첨 확률을 구해보자 그랬어요. 그럼 확률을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확률을 이제 한번 구해볼까요? 확률이 어떻게 구해요? 모든 경우의 수분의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죠. 그럼 전체의 개수가 몇 장이라고 했어요? 복권이 20장 있잖아요. 그러면 20장 중에서 1등은 한 장이 있으니까 20분의 1이죠. 그 다음 2등은 20장 중에 2장이니까 20분의 2예요. 그 다음에 3등은 20분의 3이고 그 다음에 등회는 20분의 14가 되겠죠. 물론 이것을 이제 약분해서 쓸 수도 있긴 한데, 자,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 10분의 1, 여기는 10분의 7 되겠죠. 자, 그 다음 복권 한 장당 받을 수 있는, 복권 한 장당 받을 수 있는 상금의 평균을 구해라 그랬어요. 자, 이번엔 평균을 구하라 그랬는데 평균이 다른 말로 뭐죠? 기대값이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일명 기대값이에요. 상금에 대한 기대값이죠. 그럼 상금에 대한 기대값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어떤 상금이 주어졌으면 그것을 받을 확률을 곱해주면 되겠잖아요. 그것들을 다 합하면 결국 기대할 수 있는 값이 나오겠죠. 즉 평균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상금이 5,000원이죠. 그때의 확률은 뭐예요? 20분의 1이에요. 그럼 이것을 곱해주면 돼요. 그렇죠. 이렇게. 여기도 2,000원이죠. 그때 확률은 20분의 2예요. 이제 곱해주면 되고. 자, 여기도 상금은 1,000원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20분의 3이니까 그것을 곱해주면 되겠죠. 0원을 받을 확률은 20분의 14를 곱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써볼까요? 다 모두 다 20이 들어있으니까 분모에 20분의 1로 묶어주고, 자, 기대값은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 자, 5,000원. 그 다음에 2,000원 곱하기 분자 2를 하면 4,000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1,000원 곱하기 분자 3을 하면 3,000원이 되고, 그 다음에 0원 곱하기 14를 하면 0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면 돼요. 그럼 7,000에 5,000이니까 12,000이네요. 12,000을 20으로 나누면 약분을 해서 6,000원이 아니 600원이 나오겠죠. 그래서 기대할 수 있는 금액은 복권 한 장당 600원을 기대할 수 있어요. 기대값은. 자, 이건 중학교 때 우리가 많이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반적으로 기대값은 어떻게 구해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기대값을 다른 말로 뭐라 한다고요? 기대값을 평균이라고 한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호로는 EX로 표현을 해요. 그리고 평균은 우리가 M이라고 표현한다 했죠. 이게 다 같아요. 그리고 이 기대값을 알고 봤더니 상금에 대한 평균은 각각의 상금과 그 상금을 받을 확률, 확률을 곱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것을 곱해가지고 결국은 상금의 평균이 나오죠. 즉 기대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x1하고 p1을 곱하고 x2하고 p2를 곱하고 계속 곱하겠죠. xn하고 pn을 곱해가지고 이것들을 합한 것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원하는 기대값, 즉 평균이 되겠죠. 자, 교과서 이제 계속 이어가서 가겠습니다. 100페이지예요. 자, 그럼 이제 평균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주 쓰이는 이제 자료에 관한 내용이 기대값, 즉 평균만 있는 게 아니라 분산이라는 것의 양의 제곱근인 표준 편차가 있어요. 그래서 분산은 우리가 영어로 보죠. 중학교 때도 배웠지만 VX예요. 자, V가 뭐예요, 여러분? 뭐의 약자일까요, 지금 여기서? 그렇죠. 분산이라고 하는데 이 분산은 영어로 variance예요. 그죠? 얼마나 지금 얼마나 흩어져 있는가 이것을 의미하죠. 그럼 그것의 양의 제곱근이 바로 뭘까요? 그렇죠. 표준 편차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표준 편차를 standard deviation인데 그 그리스어인 시그마에 더 집중을 해서 시그마로 고등학교 때 표현한다고요. 중학교 때는 S로도 표현을 했지만, 자, 여기가 표준 편차 시그마. 자, 그러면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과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기대값은 즉 평균이라 하는데 공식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EX는 즉 M인데 각각의 어때요? 기대할 수 있는 상금이 있겠죠. 거기에 확률을 곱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XI 곱하기 PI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각 곱하면 됩니다. 그다음 분산은 어떻게 돼요? VX죠. 자, VX는 자, 지금 주어진 값이 있을 거예요. 확률 변수에서, 이산 확률 변수에서 이 주어진 값과 그 다음에 평균과의 차이, 즉 편차라 하거든요. 이걸 편차라고 해요. 그래서 편차의 제곱, 편차의 제곱. 이 편차의 제곱들을 가지고 어떻게 돼요? 기대하는 값이죠. 그러니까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할 수 있어요. 편차의 제곱들을 다 더한 다음에 그것을 전체의 그 별량의 개수로 나눈 거죠. 그래서 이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 바로 분산이에요. 얘는 평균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표준 편차는 뭘까요? 분산의 양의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루트 VX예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 개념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에서 한번 해봐요. 지금 주어진 표를 보고 지금 이산확률 변수인 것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연속된 값이 아니에요. 지금 얘는 범위와 관련되지 않고 유한개이고 셀 수 있는 각각의 값이죠. 그래서 1, 3, 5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그 각각에 대한 확률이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이에요. 그럼 이때 기대값은 얼마일까요? 즉 평균은? 기대값, 즉 평균. 기대값, 즉 평균은 어떻게 될까요? 1 곱하기 4분의 1, 3 곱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5 곱하기 4분의 1의 합이 되겠죠. 그럼 계산하세요. 계산하면 분모로 4로 통분하면 4분의 1 더하기 여기가 4가 분모가 4가 되니까 6 더하기 5여서 12죠. 그러면 약분했을 때 3이 나오겠네요. 자, 그렇게 나왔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산을 구하라 했으니까 편차의 제곱이어서 편차는 지금 평균과의 차이값이잖아요. 그러면 3이 평균이니까 1에서 3, 1과 3의 차이값이 얼마죠? 2죠. 그럼 2의 제곱. 2의 제곱. 그게 지금 4분의 1이 기대되고 있잖아요. 지금 확률이. 그 다음에 편차는요. 3일 때는 또 어떻게 나와요? 3 빼기 3은 0이죠. 그러니까 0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5일 때는 편차가 어떻게 나오죠? 5와 3의 차이값은 5 빼기 3은 어떻게 돼요? 2죠. 그러니까 2의 제곱 곱하기 이때 확률도 4분의 1이죠. 그럼 계산해요. 자, 4분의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네요. 이 0은 의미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4, 4니까 2죠. 약분하면 8이니까. 그래서 답은 2가 분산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그마. 우리가 시그마 x를 표준편차라 한다고 했잖아요. 이 표준편차, 분산 표준편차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 루트를 씌우면 돼요. 분산을. 그래서 루트 2가 되겠네요. 이렇게 세 개의 값을 구했어요. 자, 문제 1번에서 여러분도 한번 문제를 구해봅시다. 이산확률 변수예요. 왜냐하면 2, 4, 6 이렇게 유한개 셀 수 있는 변수로 나와 있잖아요. 연속된 범위가 아니에요. 이때의 기대값, 즉 평균하고 분산하고 표준 편차를 각각 구하라고 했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한번 풀어봐요. 자, 제일 먼저 기대값, 즉 평균이죠. 일명. 평균 어떻게 구하죠? 주어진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을 구하면 되죠. 자, 4 곱하기 3분의 1, 6 곱하기 3분의 1. 자, 분모가 3으로 다 통분합시다. 아, 통분되어 있네요. 2, 4, 6. 더하면 12니까 4가 나오겠죠.
그 다음 문제. 자, 이제는 기대값을 구했으니까 분산, variance를 구해봅시다. X에. 자, 어떻게 구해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편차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평균 4를 빼봐야겠죠. 자, 주어진 이산확률 변수 x값에서 2에서 4에서 6에서 그럼 2 빼기 4의 제곱 빼 3분의 1. 그 다음에 4 빼기 4의 제곱 3분의 1. 마지막 6 빼기 4의 제곱 이산확률 변수에서 평균을 뺀 것의 제곱, 편차의 제곱이니까 그것의 확률을 곱하면 평균이 돼요. 자, 얼마 나와요, 여러분? 지금 2의 제곱이니까 분모는 3으로 놓으면 2의 제곱, 여기는 0의 제곱, 여기는 2의 제곱이니까 8이죠. 3분의 8. 마지막으로 이제 표준 편차는 여러분 어떻게 구한다 했어요? Standard deviation인데 우리가 그리스어인 시그마를 더 많이 사용한다 했죠, 고등학교 때. 그래서 시그마라고 표현할까요? 시그마 x라고 표현합시다. 얘도 똑같이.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나와요? 루트 3분의 8인데 지금 루트 3분의 2 루트 2거든요. 분모를 유리합시다. 루트 3을 곱하면 3. 여기는 루트 3을 곱하면 2 루트 6. 그래서 3분의 2 루트 6이 답이 되겠죠. 분모까지 유리화했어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 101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산확률 변수의 기대값을 평균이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의 분산을 구하는 식은 variance는 구해봤더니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어서 편차의 제곱들의 뭘 곱해요? 확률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것의 기대값, 즉 평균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을 이제 전개를 쭉 해봐요. 그럼 전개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자, 일단 이제 2차 방정식이니까 얘가 완전 제곱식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거의 제곱, x1의 제곱이 나오죠. 그 다음에 x2의 제곱이 나오고, 네, xn의 제곱까지 다 나올 거예요. 그래서 p1, p2, pn을 각각 곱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는 마이너스 2 x1, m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이너스 2 m, 그 다음에 x1, p1 곱해주고 p2 곱해주고, 자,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m의 제곱이 나오니까 m의 제곱과 p1, p2, pn까지 곱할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럼 이것을 전개하면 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x1, p1, x2, p2 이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지금 확률 변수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기대되는 확률들을 곱한 것은 바로 뭐가 돼요? 기대값, 즉 평균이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일명 평균 m이에요. 그래서 얘는 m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m이기 때문에 m을 대신 대입하면 마이너스 2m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는 m의 제곱 곱하기 p1부터 pn까지 합인데 이게 뭐죠? 확률들의 총합을 뭐라고 하죠, 여러분? 항상 1이잖아요. 모든 확률들의 총합은. 그래서 여기에 1이 대신 들어가요. 그래서 m을 넣고 1을 넣었더니 결론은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2m의 제곱하고 m의 제곱이니까 계산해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앞에 부분은 뭐예요? x1의 제곱, x2의 제곱, xn의 제곱. 이게 뭐예요? 확률 변수들의 제곱을 평균을 각각, 확률 변수들의 제곱에 기대되는 확률들을 곱해준 것이니까 확률 변수들의 제곱에 대한 기대값, 확률 변수 제곱에 대한 평균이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x의 제곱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 뒤에 부분은 마이너스 m의 제곱이니까 얘는 기대값의 제곱이죠. 그래서 2x의 제곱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variance x는 뭐예요? 2x의 제곱 빼기 2x의 전체 제곱이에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x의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돼요. 자, 기억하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제 1번으로 가겠습니다. 주머니에 1부터, 자, 이건 공식이니까 좀 빨간색으로 표시할까요? Variance x를 구하는, 분산을 구하는 방법. 분산을 구하는 방법. 다시 한번 써봐요. 2x의 제곱, x의 제곱의 기대값, 즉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돼요. 자, 예제 1번 가겠습니다. 주머니 1부터 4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4개의 공이 들어있대요. 주머니. 그럼 여기서 한 개의 공을 꺼낸대요. 그리고 그때 공에 적힌 수를 확률 변수 x로 한대요. 공에 적힌 수, 이 적힌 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아요. 공에 적힌 수 뭘까요? x는? 그렇죠. 1, 2, 3, 4겠죠. 이 x는 알고 봤더니 1부터 4까지니까 x값은 1, 2, 3, 4겠죠. 그럼 이 x의 분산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분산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표를 작성해 봐야겠죠. 확률 변수 x가 large x가 1, 2, 3, 4가 가능해요. 이 그때 각각의 확률을 구해야겠죠. 그럼 확률은 우리가 확률 변수 large x가 x일 때 값인데 이 x는 1, 2, 3, 4가 가능하죠. 그때 확률은 어떻게 돼요? 일단 공이 1부터 4까지인데 한 개씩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확률은 4분의 1이에요. 기대되는 확률은 그리고 그것들의 합은 1이겠죠. 합계는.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표를 작성했고요. 이 표를 보고 확률 분포에 관련된 표를 보고 우리가 이제 구하는 기대값. 기대값은 어떻게 돼요? 그렇죠. 기대값은, 즉 평균은 어떻게 되죠? 확률 변수의 확률을 곱하겠죠. 그래서 1 곱하기 4분의 1, 그 다음에 2 곱하기 4분의 1, 그 다음에 3이라는 확률 변수의 곱하기 그때의 확률 4분의 1, 4 곱하기 4분의 1. 모두 다 4분의 1 있잖아요. 그럼 얘는 4분의 1 곱하기 1, 2, 3, 4예요. 자, 1, 2, 3, 4의 합은 뭐죠? 5하고 5니까 10이잖아요. 그러면 4분의 10은 약분이 되네요. 2분의 5. 답은 2분의 5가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구했어요. 뭘? 기대값을 구했죠. 즉 평균을 구했어요. 기대값. 다른 말로 말하면 평균. 평균은 구했고, 이제 그 다음에 뭘 구해야 되죠? 분산을 구해야 돼요. 자, 그럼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여러분? 분산의 공식이 어떻게 돼요? variance x가 2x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전체 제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x의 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이 2x의 제곱이라는 건 뭐냐면 1의 제곱에 4분의 1을 곱한 거예요. 그래서 1의 제곱 곱하기 4분의 1. 그 다음에 2의 제곱에 4분의 1 곱한 거예요. 확률 변수의 제곱의 각각의 기대값이죠. 확률 변수의 제곱에 대한 평균이죠. 4의 제곱에 4분의 1을 곱한 거. 다 모두 다 4분의 1이 공통 들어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4분의 1로 묶어주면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4의 제곱. 여기까지 계산이 되겠죠. 거기에서 지금 계산을 해보면 4분의 1, 4, 9, 16이네. 그러면 10, 26, 30. 자, 2로 약분되겠죠. 2분의 15. 이렇게 나왔어요. 아, 지금 여기는 네모를 하면 안 되겠네요. 왜냐하면 이게 최종값은 아니니까. 자, 이렇게 나왔고, 이제 우리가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것에서 이 x의 제곱에서 기대값의 제곱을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2분의 15에서 뭘 빼주면 돼요? 평균, 즉 기대값의 제곱을 빼주면 돼요. 자, 계산합시다. 2분의 15 빼기 4분의 25. 통분해요. 4분의 분모 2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30 빼기 25는 5. 그래서 답은 4분의 5가 최종적으로 나올 거예요. 자, 분산의 값도 구했어요. 자, 이해 잘 되죠? 자, 그럼 문제 2번은 여러분이 한번 풀어봐요.
자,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500원짜리 동전이 있고 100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각각 두 개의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금액의 합을 X1이라 한대요. 자, 앞면이 나오는 동전의 금액의 합을 X1이라 한대요. 그럼 확률 변수가 X잖아요. 지금 확률 변수 X에 대한 분포를 표로 나타내 봐야 돼요. 지금 어디다 그릴까요? 지금 여기다 그릴까요? 자, 문제 2번 풀 여기다 합시다. 확률 변수 X는 지금 앞면이 지금 500원짜리 동전하고요. 100원짜리 동전이 있어요. 그럼 앞면이 어떻게 나올 수 있어요? 앞면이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어떻게 돼요? 둘 다 앞면이 나올 때겠죠. 그래서 경우는 이제 실제로 가능한 것들이 뭐 있냐면 앞면, 앞면. 지금 이거 두 개의 시행의 결과가 뭐 나오냐? 앞면, 앞면. 앞면, 뒷면, 뒷면, 앞면, 그 다음에 뒷면, 뒷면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앞면, 앞면 나왔을 때 각각의 500원을 받고 100원을 받는 거잖아요. 금액의 합이니까. 그러면 그때의 확률 변수는 얼마예요? 500원 더하기 100원이니까 600원이 되겠죠. 그래서 600이 되겠네요. 지금 여기에서 동전의 금액의 합을 확률 변수 x로 잡았어요. 이 x가 뭐냐면 확률 변수예요. 확률 변수. 그렇죠. 자, 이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 HT는 뭐예요? 500원을 받고 그 다음 T는 뒷면이 나왔으니까 100원은 받지 않겠죠. 그래서 그냥 500원이에요. 합은. 그 다음에 이제 TH는요. 500원은 받지 않고 앞면이 나온 100원만 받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TT 나오면 모두 다 500원도 100원도 뒷면이기 때문에 동전의 금액이 어때요? 받지 않아요. 앞면이 나오는 동전만 금액을 합하라 했으니까 그래서 0원이에요. 자, 그럼 이때 각각의 기대되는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표현하죠. 확률은 경우가 각각 4분의 1이잖아요. 네 가지 경우 중에서 총 네 가지 경우 중에서 각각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니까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그리고 총 합계는 항상 확률의 합은 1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확률 분포표를 그렸어요. 이때의 평균, 즉 기대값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기대값은 어떻게 구하죠, 여러분? EX는 네, 평균은 그냥 곱해요. 확률 변수에 확률을 곱하면 되죠. 그럼 모두 다 4분의 1이 공통 들어있으니까 600, 500, 100, 0. 합이 얼마죠? 1200이잖아요. 그러면 약분하면 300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분산은 여러분 알다시피 X의 제곱의 기대값, 그것의 평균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에서 평균을 빼면 돼요. 평균의 제곱을 빼면 돼요. 이것의 제곱. 그러면 이 제곱이라는 거는 600의 제곱에다 4분의 1 곱해야 되잖아요. 그럼 600의 제곱에 4분의 1을 곱하고, 그 다음에 500의 제곱에 4분의 1 곱하니까 공통인수로 묶어버려요. 100의 제곱에 4분의 1 곱하고 0의 제곱에 4분의 1 곱한 다음에 전체 기대값이 아까 300이었죠. 그럼 300이 2x였으니까 그렇죠. 이 300, 얘가 300이에요. 그럼 300의 제곱을 빼주면 되겠죠. 이제 계산합시다, 여러분. 네, 이것은 어떻게 나와요, 여러분? 600의 제곱. 지금 이렇게 계산하니까 좀 복잡하긴 하네요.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방법 말고 하나 더 있었죠. 원래의 방법. 뭐예요? 평균을 처음부터 빼가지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해버리는 거예요. 그게 더 쉬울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방법 말고 잠시만요. 편차의 제곱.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니까 4분의 1이라는 확률이 계속 곱해질 것이고 편차가 뭐죠? 그렇죠. 이게 뭐냐면 이렇게 구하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구해보는 거예요. 어떤 방법? 2 large x 마이너스 m의 제곱. 즉 편차의 제곱의 평균으로 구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할까요? 자, 그러면 600에서 평균 빼요. 300을. 그럼 300이잖아요. 그럼 300의 제곱 바로 해버려요. 그 다음에 500에서 300을 빼요. 그럼 200 제곱. 100에서 300을 빼요. 그러면 마이너스 200이니까 제곱하면 200의 제곱. 그 다음에 0에서 지금 300을 빼면 300이잖아요. 그러면 300의 제곱. 이것들의 평균이니까 4분의 1 하고 지금 3, 3은 9, 2는 4, 2는 4, 3, 3은 9. 그리고 100이 다 들어있죠. 여기다 100을 쓸까요? 아, 100의 제곱이니까 많이 되겠네요. 계산합시다. 얼마 나온가? 9, 2, 18, 4, 2, 8, 18하고 8, 26이죠. 그러면 2, 6, 4분의 26 곱하기 만. 네, 약분해요. 약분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여러분? 계산해보세요.
자, 계산 다 했어요, 여러분. 자, 계산 얼마 나와요? 예. 자, 4, 4, 6에 24. 4, 그 다음에 4, 5, 20. 그 다음에 0 하나는 없으니까 65,000. 그래서 65,000원이 나올 거예요. 자, 끝났고, 이제, 표준편차도 구해야 되겠네요. 표준편차는 시그마 x라 쓴다 했잖아요. 루트만 씌우면 돼요. 65,000에 루트 씌우면, 그래서 공 두 개가 지금 하나로 빠져나갈 수 있죠. 그러면 10 루트 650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아니면 여기 5가 또 들어있을 것 같으니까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지금 여기 부분은 그냥 이대로 놔둘까요? 자, 650에는 5가 몇 번 들었어요? 얘가 지금 5 곱하기 5 1은 5, 5 3 15, 5 1은 5, 5 3 15. 그러면 얘는 5 곱하기 5 곱하기 5 20, 5 6 30. 그럼 5가 밖으로 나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50 루트 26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잘하셨어요.